민관군 합동구조팀은 진입 시도 이틀 만에 어렵게 삼 층 식당에 들어갔지만 기대했던 성과는 거두지 못했습니다.
수색팀은 학생들이 많이 모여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삼 층과 사 층 객실 수색에 집중합니다. 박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아침 식사 시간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을 것으로 추정됐던 세월호 삼 층 식당. 이틀간의 시도 끝에 마침내 진입에 성공했지만 안타깝게도 성과는 없었습니다. 구조팀은 어렵게 들어간 식당에서 아무도 발견하지 못하고 수색을 마무리했습니다. 단원과 학생들이 머물던 사 층 배 뒷부분 단체 객실에서도 기대했던 생존자는 없고 대신 여러 명의 희생자만 발견됐습니다. 현재 침몰한 세월호는 선체의 우현 부분이 수면 쪽을 향한 채 구십 도로 세워져 있습니다. 구조팀은 위쪽으로 보이는 선체 우측 객실들은 유리창을 통해 이미 탐색이 끝났다고 설명했습니다. 또 선체 안쪽으로도 라운지와 식당까지는 수색이 끝났습니다. 수색 작업은 학생들이 함께 모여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삼 층과 사 층 객실에 집중됩니다.
중간 방들을 어, 지금 탐색하려고 시도 중에 있는 그런 단계가 되겠고, 라운지라든가 이런 부분은 통으로 돼 있기 때문에 한 번 들어가면 다 탐색이 되는 거죠. 하지만 방들은 격실로 돼 있기 때문에 격벽을 더 뚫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
특히 사 층 배 뒷부분 단체 객실과 삼 층 뱃머리에 있는 객실이 집중 탐색 대상입니다. 다관절 해저 로봇, 일명 개로봇과 영상음파 탐지기 등 다양한 장비와 수단도 총동원됩니다.
잠수사들도 지금 손으로 더듬어서 예, 작업을 하지 않습니까? 그런 상태에서 로봇이 원격 조종을 해서 가서 제대로 그걸 할 수 있겠느냐.
희생자 수만 늘고 있는 구조 현장에 뒤늦게 투입되는 첨단 장비들. 하지만 구조에는 별 도움이 안 돼 기약 없이 기다리는 실종자 가족들은 더욱 답답하기만 합니다. 와이티엔 박영진입니다.